제가 초등학생이었을 때 학교 근처에는 할아버지와 할머니 부부가 살고 계셨습니다. 그 집은 아이들의 놀이터이자 휴식처였습니다. 원래 아이가 없던 부부는 개를 키웠고 개와 놀려고 온 아이들이나 부모님이 늦게 돌아오는 아이들이 모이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의 모임 장소가 되었습니다. 학교도 이를 암묵적으로 인정했고 저희 부모님도 맞벌이셨기 때문에 저는 자주 이 노 부부의 집에 가서 놀곤 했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저를 비롯한 아이들을 매우 귀여워해 주셨고 항상 과자나 주스를 내주시고 저녁에는 아이들 모두의 저녁밥까지 챙겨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조금 장난기가 있어 보이는 두 명의 남자아이가 집에 들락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얌전히 있었지만 점차 물건을 훔치거나 방을 더럽히는 등의 장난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 말고는 이 장난을 눈치채지 못했는지 장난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부터 두 아이는 할아버지의 음식과 음료에 이상한 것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눈치채지 못하면 웃고 눈치채고 깜짝 놀라시면 그것을 보며 즐거워했습니다. 때로는 소금이나 설탕을 많이 넣거나 머리카락이나 젤리 같은 과자를 넣기도 했습니다. 그날도 둘은 그런 장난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가장 이상한 걸 넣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 각자 이상한 것을 찾으러 흩어졌고 희죽거리며 돌아왔습니다. 할아버지가 식사를 가져오자 둘은 재빨리 할아버지의 식사에 이물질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함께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날의 메뉴는 야채가 듬뿍 들어간 수프와 튀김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수프를 다 마셨을 때 두 아이는 반응이 없는 할아버지를 보고 희죽거렸습니다. 그 순간 할아버지의 입에서 엄청난 기세로 토사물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앞에 앉아있던 여자아이의 얼굴에도 토사물이 튀었고 여자아이는 패닉에 빠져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할아버지는 다시 한번 많은 양을 바닥에 토했고 입에서 거품을 내며 무릎을 꿇고 쓰러졌습니다. 그 두 아이는 겁에 질려 입을 떨었고 저도 무서워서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할아버지에게 달려가며 안 돼, 괜찮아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할머니. 구급차 불러요. 아이들 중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서둘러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할머니는 필사적으로 할아버지를 불렀지만 신음하며 부들부들 경련을 일으킬 뿐 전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학교에도 전화한 듯 구급차가 도착하자 거의 동시에 선생님들이 노부부의 집에 와서 오늘은 선생님이 데려다 줄 테니 돌아가렴이라고 우리에게 말했습니다.